네, 엔씨알을 여러분 푸는 방법입니다. 엔씨알이 도대체 이해는 했는데 얘를 어떻게 계산하네? 그 방법이 여러분 저 녀석이에요. 일단은 위에는요, 엔피얼을 하고요. 밑에 얼팩으로 나눠버립니다. 뭔 소리냐면 이건 n개에서 얼개를 선택해서 여러분 뭐 한다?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죠. 근데 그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가 자리가 다를 때는 분명히 의미가 있지만 자리가 아무런 의미가 없을 때, 예를 들어서 뭐 반장, 부반장 이런 자리가 아니라 그냥 대표, 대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자리일 때는, 똑같은 자리일 때는 그 경우의 수만큼이 뭐 되냐면 같은 경우로 나오기 때문에 나눠버리게 되는 거예요. 이 부분 여러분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식은 엔씨알은 내가 이렇게 푸는구나라고 이해를 하시고 이 부분을 조금 더 확장하면요. n 곱하기로 시작을 해서 n 시작해서 n 빼기 얼 더하기 일까지 가겠죠. 그 밑에를 얼 곱하기 얼마 일 곱하기 해서 일까지 가는 형태로 조금 더 풀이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.